10, 9, 8, 7, 6, 5, 4, 3, 2, 1, 0, 땡. 안녕하세요. 쿠키는 장하시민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해롭게 업데이트된 로비스킨 한여 노비스킨이 나왔기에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가가 끝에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부님들. 따끈따끈 곤내 시험탕. 반복되는 일상에 지쳤다면 좋아하는 말이 나는 모조요법을 챙겨 목욕탕에 가자. 따뜻한 시어탕이 언제나 반겨줄 거라고 합니다. 시즈 방법은 제주화수에서 9,000개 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하고도 안 누르신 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스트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구독 누워 누워 누워. 보유효과 있나 볼게요. 오! 오, 이렇구나. 온도계 누우면 이렇게 개구에서 눈이 두꺼비인가 개구인가 보는데 거기서 물이 나오나봐요. 나오나봐요. 보유효과가 여기 나오네. 이러면 멈추고 온도계 다시 하면 물이 나옵니다. 이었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고 좋은 부자 되세요. 마음의 부자 되시고 금전에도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뭐도 하겠습니다. 큰 잠바.